오늘은 에일리언 냥코별탑을 고양이 쿨로만 써봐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 이 눈덩이들아. 일 층 끝, 이 층 끝, 삼 층 끝, 사 층 끝, 사 층 끝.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사실은 고양이 쿨은 사실 초데미지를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쓰레기는 아니니까 너무 뭐라고 그러지는 마시길. 아니, 좋긴 뭐가 좋아. 하나도 안 좋구만. 아, 안해 안해. 응 무트 응 날먹 응 날먹.
미친놈인가 봐.
넌 끝이다 이제.
응, 아니야.
아씨. 그렇지. 아, 이제 깼네. 아.
응, 하지마 어림도 없지.
뭐야, 또 있어? 야, 돌덩이 어, 어떻게 좀 해봐. 아니, 야. 야, 잠깐만, 지는 거 아니지? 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걸 이제 깼네. 이거 다시 나네. 오늘의 결론, 고양이 쿨로는 팔 층밖에 못 간다. 만약 간 사람이 있다면 정말 통해 한 명에게 박수를 쳐주도록 하겠다.